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한 연예인이 판매하는 달걀을 둘러싸고 온라인이 아주 뜨거웠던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언뜻 보면 그냥 해프닝 같은데 사실 그 안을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매일 보는 프리미엄이라는 단어 그리고 소비자의 신뢰에 대해 생각해 볼 지점이 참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십성 뉴스가 아니고요. 오늘날 식품 시장의 아주 중요한 단면을 보여주는 뭐랄까 하나의 좋은 사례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생산자와 소비자가 가치라는 걸 얼마나 다르게 생각하는지 이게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사건 시작은 개그우먼 조혜련 씨가 동료 이경실 씨의 달걀 브랜드를 SNS에 홍보하면서부터였죠.
네, 맞아요. 정말 튼실하다, 포장부터 남다르다 이렇게 칭찬을 많이 했는데
네, 칭찬 일색이었는데 사람들의 시선은 전혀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달걀 껍데기에 찍힌 아주 작은 숫자.
바로 난각번호였습니다.
네, 난각번호.
이 지점이 모든 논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개된 사진을 보면 그 난각번호 맨 끝자리가 4였는데요.
4번이요.
네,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이 난각번호라는 게 달걀 껍데기에 찍힌 숫자로 닭의 사육 환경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아, 그 번호만 보면 닭이 어떻게 자랐는지 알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1번은 닭을 완전히 풀어놓고 키우는 방사사육이고요. 번호가 커질수록 환경이 좀 좁아집니다. 그리고 문제의 4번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좁은 케이지, 배터리 케이지 사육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사육환경 기준으로는 가장 낮은 등급에 해당한다 이 말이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소비자들의 불만이 터져 나온 거군요.
그렇죠.
해당 달걀 가격이 30구에 1만 5천 원이었어요. 이 정도면 보통 1번 방사 유정란 가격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잖아요.
맞습니다. 소비자들이 가장 크게 분노한 지점이 바로 그겁니다. 사육 환경은 최하 등급인데 어떻게 가격은 최고 등급인 프리미엄이냐, 이런 비판이 쏟아진 거죠.
유명인 이름 믿고 사는 팬심을 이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있었고요.
네, 이건 단순히 비싸다는 불만을 넘어서 일종의 신뢰 문제로 번진 겁니다.
논란이 커지니까 브랜드 측에서도 해명을 내놓았죠.
네, 해명을 내놨습니다. 모든 농가가 1번 같은 방사 환경을 갖추기는 어려운 게 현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했군요.
그러면서 4번 환경이라도 좋은 사료를 공급해서 품질을 높이려는 시도 역시 산업 발전의 한 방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주장의 핵심은 사육 환경이 아니라 사료에 있다는 거네요. 다른 요소로 품질을 높였으니 이것도 프리미엄이다.
바로 그겁니다. 프리미엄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대한 생산자와 소비자의 관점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이죠.
결국 이 논란이 계속되니까 처음 홍보글을 올렸던 조혜련 씨가 해당 게시물을 삭제했고요.
네, 그리고 이경실 씨 역시 자신의 SNS에서 달걀 판매와 관련된 게시물은 지금 다 내린 상태입니다.
사건이 일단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모양새네요.
네, 하지만 이 뉴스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한 연예인의 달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어떤 질문일까요?
여러분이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를 볼 때 과연 무엇을 기대하시나요? 그게 생산 환경인가요? 아니면 다른 품질 요소인가요? 이번 논란은 이 프리미엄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에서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를 보여준 거죠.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투명하게 공개된 정보, 즉 난각번호라는 객관적인 지표가 있었기에 이런 논의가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쩌면 진짜 질문은 이것 아닐까요? 당신은 과연 무엇을 위해 기꺼이 더 돈을 지불할 것인가? 닭의 복지를 위해 아니면 내 입에 들어오는 달걀의 영양 성분을 위해? 그 선택은 이제 각자의 몫이겠죠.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